Hey guys! Today we're gonna learn by watching a scene from Home Alone to Lost in New York. Of course, we're all familiar with the Love Christmas movie where two dumb thieves are trying to catch Kevin. In this scene, one of them gets injured. Can you guess what is that? But before you watch the scene, let's check out the best comment from you guys. 이렇게 공부하기 쉬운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Keep it up! There are three steps in this video. The first step is listen. The next step is learn and practice. The final step is speak. Please like, subscribe, and hit the notification bell so you won't miss any upcoming videos of this series. Alright, I think it's time to study, so let's begin. I twisted my ankle on the board there. Burbazy! Hey guys, smile! I twisted my ankle on the Bordner! Hey guys, smile! 네, 여러분 잘 들어 보셨나요? 우리가 특히 잘안 들리는 부분이 있을 텐데 이 부분 발음을 배워 보면 이제 하나씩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먼저 twist 이 발음을 하실 때 악센트를 반드시 모음 i에 주셔야 되세요. 이거를 twist처럼 t에 잘못 주면 twist 사음절이 되는데 이거는 이음절밖에 안 돼요. 그래서 twist 그리고 w 있어서 twisted라고 반드시 벌려주시고 ed까지 있으니까 이때는 이음절로 twisted 이렇게 발음 되겠죠? 그다음 on that board there 이 부분이 특히 안 들리셨을 거예요. 이 TH 부분이 연음되면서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on that b o r there d there이라고 할때 b o a d 대어처럼 따로 하는 게 아니라 n이랑 th를 한 번에 발음하고 d와 th를 또한 번에 발음하셔야 되세요. TH는 혀가 윗니에 닿는 발음인데요. o n 에서 n 발음할 때 th로 혀를 이미 가져가 주세요. 그래서 한 번에 on that 그다음에 board의 d 발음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or there 이 n이랑 d가 th랑 발음하는 곳이 막 엄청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연결될 때 그냥 한 번에 발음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이 연음 같이 발음해 볼게요. on the b o a r there. 그 다음, 이 다른 도둑이 wor is it? 처럼 말을 하자 where 처럼 절대로 이음절로 또박또박 발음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w e r 이라고 했을 때 도대체 wor이 뭐지? 약간 이렇게 느끼셨을 텐데요 이게 이의 악센트 있다고 생각하시고 마지막에 있는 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where, where 이음절인게잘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더 빠르게 발음하면 살짝 w r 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 어디서 왔어? 라고 할때 원어민들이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발음하는 게 아니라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발음할 때가 있어요. 보통 where를 월처럼 발음하는 거는 미국 동부나 남북 쪽에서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으로 케빈이 Hey guys, smile이라고 할 때, 이것도 악센트가 모음 i에 있어요. 그래서 smile처럼 삼음절 아니고 smile하고 오히려 뒤로 살짝 밀듯이 하셔야 되세요. 여러분 케빈 잘 보시면은 스마일 할때 마일 할때 살짝 이렇게 몸 움찔하면서 악센트 몸으로 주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바람만 빼시고아예에딱한 번에 이름절로 발음한다는 느낌으로 스마일 스마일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s my l e s m i l e I twisted m 그다음 우리 발음 봤으면 이제 인토네이션 보실 거예요. 영어에는 특유의 인토네이션이 있어서 이거를 잘 캐치할 수있어야 듣는 것도 달라지는데요. 보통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단어의 인토네이션을 줘요. 여기에서는 I twisted my ankle on the border. 나 삐었어 발목. 저 보드판에서 도둑이 이렇게 살짝 살짝 몸을 까딱까딱하면서 이렇게 몸으로 악센트를 많이 주거든요. I twisted my ankle on the board there. 우리도 한번 문장 속에 악센트 주면서 말해볼게요. I twisted my ankle on the board there. 그다음 문장에서는 where 워에딱 주면서 말을 하자. Where is he? Where is he? 케빈은 hey guys, smile, smile에 또 악센트를 주고 있어요. i twisted my ankle on that board there where is he? hey guys smile i twisted my ankle on that board there where is he? hey guys smile 여러분, 이제 문법이랑 의미 살펴보실 텐데요. 문법이라고 뭐 어려운 문법 용어 쓰고 하는 게 아니라 문장의 법칙, 문장의 원리가 이런 식으로 구성된다라는 걸 설명드릴 거예요. 먼저, I twisted my ankle. 우리는 나 발목이 삐었어. 처럼 말을 하기 때문에 발목이 삐다? 꼭 발목이 꼭 주어 같아요. 그런데 영어는 I, you 같은 사람 주어로 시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발목을 twist. 트위스트, 그, 춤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되시고, 내가 발목을 이렇게 접질리게 삐게 만들었다.처럼 말을 하는 게 영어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신체 부위가 삐었다라고 할 때는, I twisted. my 예를 들어서 팔목이면은 바로 팔목 이렇게 붙이시면 되세요. 그리고 on that board there 여러분 영상에서 보시면 그 도둑이 보드판 위에 딱 착지를 하는데 그때 발목이 빈거 같아요. on on이라는 거는 어떤 면적 위에를 말을 하고요. on that board 저기 있는 보드판이요. 그 보드판 위에서 삐었어요 on that board there there는 저기에. 그래서 저기 저 보드판 위에서 하고. That도 있지만, there도 한번더 말을 하면서, 내가 저기서 발목을 삥거야 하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Where is he? 걔 어딨어? 케빈 어딨어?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너 어딨어? 라고 할땐 Where are you? 주어만 딱 바꾸면 되죠? Where is he? Where is he? 그리고 마지막에 케빈이, Hey guys. 보통 얘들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여기서는 도둑들아, smile. 웃어봐봐 하면서 사진 찍을 때 하는 말이에요 우리도 김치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smile 하고 말을 하고 있어요. y 마지막에는 우리가 배웠던 이 표현을 이용해서 일상에서 쓸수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영어로 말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나 팔목을 삐었어 책상 옮기다가. 이거 너무 아픈데, 붕대를 두를까? 아니면 검사 받아볼까? 네, 영어로 뭐라고 할수 있을까요? 우리 아까 삐다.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 했었죠? I twisted. 내가 했어요. 팔목은 영어로 wrist라고 해요. 그래서 I twisted my wrist. 같이 말해볼게요. I twisted my wrist. 그 다음, 책상을 옮기려고 하다가 삐었나 봐요. 그럴 수 있죠. 이게 무거우면. 책상을 옮기려고 하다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옮기려고 하는 거 try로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ry to 옮기다 move a desk. desk 하나이기 때문에 a desk. try to move a desk. 그런데 이걸 그냥 붙이면나 팔목을 삐었어 책상 옮기다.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나 팔목을 삐었어 책상을 옮기다가 옮기면서 뭐뭐 하다가 하면서라고 말하고 싶다면 try를 trying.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ing는 하면서 하다가 동시에 일어나는 느낌을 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 이거 너무 아파, 정말 아파? And it really hurts. 어디 아프다고 말할 때 신체부위 hurts라고 할수 있어요. 그래서 나목 아파 라고 할 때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My neck hurts. 그래서 it은 여기서 팔목을 말을 해요. It really hurts. 이거 정말 아프다. 앞에 있는 누군가한테 물어보는 것 같아요. 나 붕대를 두를까? 아니면 병원 가서 검사를 받을까? 누군가한테 나 어떻게 할까? 네가좀 조언 좀 해줘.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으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붕대를 두르다 라고 할 때는 두르는 거. 우리 부엌에서 쓰는 랩 생각해 보세요. wrap. wrap it with a bandage. wrap. 둘러요. It, 이 팔목을 with a bandage, 붕대와 함께. Should I wrap it with a bandage? 아니면 or get it checked out. 병원에서 검사 받을까? 이걸 영어로 get it, checked out 이라고 하는데 이 구조가 좀 어렵다고 느낄 수가 있으세요. get은 물건이 새로 생겨서 get 했어 so 라고 할 때도 쓸수 있지만 사건을 생기게 할 때도 쓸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이시다 팔목이었던 것처럼 get it 이 팔목에게 생기게 하는 거예요. checked out 검사 받는 일이 이 팔목에게 생기도록 하는 거예요. 내가 병원 가서 검사 받으면 이 팔목은 의사 선생님에 의해서 검사 받아치겠죠? 그리고 검사 받다를 체크아웃이라고 해요. 체크해서 아그 결과 어떤지 보는 거예요. 정말 이상이 있는지 뭐 인대가 늘어난 건 아닌지 이렇게 검진 받다를 체크아웃이라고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우리 지금 배웠던 거 생각하면서 같이 천천히 말을 해볼게요. 나 팔목을 삐었어. I twisted my wrist. 책상을 옮기려다가 t r y i n g to move a desk. 그리고 이거 너무 아파. And it really hurts. 나 붕대 두를까? Should I wrap it with a bandage? Or get it checked out. I twisted my wrist trying to move a desk, and it really hurts. Should I wrap it with a bandage or get it checked out? I twisted my wrist trying to move a desk, and it really hurts. Should I wrap it with a bandage or get it checked out? we we'll find a nice fake silver one or decorate a palm tree.